좋구나.
좋구나. 야, 참. 아이고, 참 옛날에 그래 이래가지고 건너갔다 카이. 어? 니 생각해봐라.
맞아. 애기들도 이렇게 업고 갔다잖아.
그러다 머리에 또 하나 뭐 이해야 될까 아이가 그래.
머리도 이고.
아이고, 참말로 보면 참 지금이야 이래 나무도 좋지만 옛날에는 아이고 삐덕삐덕거리 땅 안 카더나 어머니들이. 그래 이 무섬마을의 애안이 이 외나무 다리에 다 있는 거네. 참. 아따 참. 이렇게 참 또 강을 이런 식으로 건너갔다 카이 참.
아, 그래도
야, 여기가 그럼 회장 집이네요.
무섬마을의 전통적 모습을 지켜가는 보존 회장님을 만나봅니다.
야, 아니 근데 여기는 부엌 같은데요.
여기가 옛날에 밥하고 여기서 이제 그 할머니가 밥도 하고 요 근래에도 잔치 있으면 여기서 밥하고 그래요.
예. 예. 야. 기억, 예.
저희 집은 구대가 외동이에요. 그래가지고 식구는 많지 않아도 뭐 어차피 손님이 많이 오시죠 여기에.
아. 손님이 많으셨네. 그 우리 저 보존회장님 태어난 방은 어느 방입니까?
우리 집 방은 제가 요 방에 태어났어요. 요 방.
야.
제가 태어날 때 모습도 똑같고 저희 12대조 할아버지가 여기 이제 입향을 처음 하셨어요.
예.
만육제를 건립하고 처음에 무섬마을 개척했어요.
예.
그때 그 모습이에요.
야.
360년 전 모습, 60년 전 모습, 지금의 모습이 똑같아요. 360년을 한 해도 12대, 13대가 이제 살면서 안 산 해가 없어요. 한 해도 안 산 적이 없어가지고 원형을 그대로 360년 전의 원형을 그대로 유지할 수가 있는 거죠.
뭐 문화재인데, 그 지원을 받으셔서 좀 더 이래 좀 요즘 시대처럼 좀 이래 좀 잘해놓고 일하면 안 좋으십니까, 이거?
예. 이런 고택을 이제 관광공사에서 이제 고택 스테이라는 걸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체험할 수 있도록 장려를 하고 또 지원금도 해줘요.
예.
근데 저는 지원을 받으면은 뭐 고쳐야 되잖아요. 그 돈이 뭐 어디 공장에 내가 여기에 꼭 써야 되는데 쓰다 보면 원형을 훼손할 것 같아가지고 저는 그런 지원금을 안 받고 360년 전 모습 그대로 제가 유지하는 게 제 목적이에요.
예. 보존 회장님.
목적.
아, 회장님 멋있네요.
그리고 또 고택스테이도 겨울에 오면은 이 찬바람이 이렇게 확 외풍이 있어야 그게 한옥의 참맛이지, 뭐 그냥 미닫이문으로 다 꽁꽁 해놓으면은 재미도 없잖아 사실은. 그죠?
우리 옛날에 그 세수대야 여수 넣고 이래 씻었잖아, 이래.
<laughs> 지금 여기 그렇게 하는 분도 있고, 또 화장실은 또 현대식으로.
화장실은, 화장실은, 하기야 또 화장실은 그래 해야 됩니다.
<laughs> 그러면 <laughs> 예, 저도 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
야.
<laughs> 외나무다리 축제를 해요, 우리가 1년마다.
예, 아야, 뭐 외나무다리 예, 외나무다리 축제.
예.
그래 보니까 외나무다리 축제 할 때가 다 됐구만요.
예, 예.
야,
이제 그 외나무 다리가 이게 그냥 보통은 다리 하나만 놓여 있는 외나무 다리라고 생각하는데, 이 외나무 다리에는 정신이 있어요.
예,
외나무 다리에는 내가 양보하지 못하면은 내가 건너가질 못해요.
맞아요.
여기에는 선배 정신인 어질인, 그게 외나무 다리에 다 어려 있어요. 그래갖고 옛날에 우리가 제가 어릴 때만 해도 외나무 다리가 있으면은 저쪽에 누가 얼굴 모르는 사람이 저쪽에서 와.
예.
그러면은 여기서 먼저 안 건너가요.
자,
저분이 올 때까지 기다려요.
저분이 먼저 들어오게끔 이 무섬마을 분들이 먼저 그런 마음을 쓰셨던 것들이 이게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하나의 어떤 대물림처럼 이 마을에 계시는 분들한테 마음속에 자리 잡았던 그 마음들이 오늘날 또 이렇게 원형 그대로의 그 모습을 지킬 수 있었던, 아, 예, 그 참, 그럼 그 외나무 축제는 언제 합니까요?
예. 예. 예, 그럼요. 예. 예, 예, 예. 예. 축제는 바로 오늘부터 합니다.
예.
예, 오늘 이제 1시에 개막식을 하고 시작하는데, 여기서 오면은 아이들이 요새 상생을 잘 모르잖아요.
그렇죠.
상생이 뭔지 몰라. 상생이 왜 좋은지도 몰라. 근데 내가 양보하면 내가 건널 수 있다는 것이 상생이잖아요. 그게 바로 외나무다리에서 배울 수 있는 거예요. 그러한 정신을 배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아이들 데리고 많이 옵니다. 조용한 물과 또 모래사장이 나의 소리를 듣게 만들어요. 발자국 소리가 들려요. 동네 깨끗하잖아요.
맞아요.
예, 오신 분들도 이게 마을이 좋으니까는 서로 깨끗하게 가꾸고 이제 그런 마을인데, 예,
그럼 우리 보존회장님, 그러면 이 방송이 나가는 오늘 그러면은 그 외나무 축제가 시작이 되네요.
예, 시작됩니다. 예, 예.
그러면은 이 방송을 보시고, 예, 무섬마을로 오시면 되겠구만요.
그렇죠.
<laughs> 아, 이 가을에 이 아름다운 오늘 여러분들 시간 되시는 분들은 영주의 무섬마을로 있어.
지금 딱 오시면 되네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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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<laughs> 예. <laughs> 오세요.